에이치엘비가 십삼 점 육팔 퍼센트 급등하는 등 HLB 그룹주들이 일제히 강세를 보이며 코스닥 지수와 제약섹터 강세를 주도하였습니다. 금일 강세 이유는 익히 아시겠지만 글로벌 자산운용사로부터 대규모 투자 유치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해당 소식이 나온 이후 전일 회원방에서 안내드린 내용을 금일 장전에 텔레그램을 통해 공유해드렸지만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핵심만 간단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 전일 정규장 마감 직후 에이치엘비는 글로벌 자산운용사인 엘엠알 파트너스로부터 이천억 원 규모의 전략적 투자를 유치했다고 공시하였습니다. 창사 이래 처음으로 해외 기관 자본이 에이치엘비에 직접 투자했다는 점에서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이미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과 뱅가드가 투자하고 있지만 이들은 직접적인 투자 형태가 아닌 지수추종 이티에프를 통한 패시브 성격이기 때문에 기업 가치나 성장성 판단과는 다소 거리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엘엠알 파트너스의 투자는 단순한 시장 참여가 아닌 에이치엘비의 신약 승인과 상업화 가능성을 직접적으로 평가한 전략적 투자라는 점에서 투자 유치 배경과 의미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권리행사 종료일이 이천삼십 년 시월 삼십일로 설정되었는데 만기일이 일반적인 비더블유보다 긴 편이기 때문에 중장기 보유를 전제로 투자했다는 점에서 역시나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자율은 오 퍼센트로 다소 높은 편이지만 권리행사 가격이 사만 팔천구백십칠 원으로 공시발행일의 주가보다 높다는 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글로벌 자산운용사가 단순한 할인 발행이 아니라 주가 상승을 기대하고 프리미엄 형태로 투자한 것이기 때문에 적지 않은 의미를 부여할 수 있으며 지속적으로 시장의 기대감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관련한 상세 내용은 텔레그램 장전 코멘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HLB 외에도 그룹주 전체가 강세를 보이며 코스닥 제약섹터 강세를 주도하였으며 그룹주 여섯 개 종목이 상위권에 이름을 올린 모습입니다. 주식시장은 정보의 비대칭성을 해소하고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내부 정보를 이용한 거래를 엄격히 규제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완벽하게 통제할 수는 없으며 수면 아래의 정보는 종종 차트를 통해 흔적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구월 이십일일 업로드 영상에서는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삼 년 대상승을 이끌었을 때와 동일한 바닥 신호가 포착되었다는 점을 강조드렸는데 이 또한 차트를 통해 심상치 않은 흔적이 포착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추량파가 에이치엘비의 바닥 신호를 언급한 것은 이천이십삼 년 이후 처음이었기 때문에 평소 추량파 영상을 자주 시청하셨다면 해당 메시지가 단순한 참고사항이 아닌 특별하고 이례적인 신호였다는 것을 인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추량파가 바닥 신호와 쌍바닥 패턴을 언급한 이후 에이치엘비는 급반등을 이어가고 있는데 당시 포착되었던 기술적 패턴이 결국 엘엠알의 전략적 투자 소식으로 이어졌다는 점에서 시장의 움직임을 선제적으로 읽어내는 차트의 힘을 무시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조짐을 사전에 파악하고 해석해내는 보조지표와 이를 활용하는 분석가의 통찰력은 저점을 포착할 때는 물론이고 향후 고점에서 exit를 준비할 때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금일 차트상으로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지난 시월 이십육일 영상을 통해 안내드렸던 기술적 포인트들이 그대로 적용됐다는 점입니다. 당시 업로드했던 영상에서 저항 지점과 관련된 포인트들을 현재 차트와 함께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차트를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추세를 이어가던 주가가 이 차 씨알엘 당시 하한가 자리였던 사만 육천오백 원에서 매물 압박으로 조정받는 모습입니다. 위로는 사만 팔천육백오십 원의 소소한 저항력이 자리하고 있으며 오만 사천이백 원과 오만 팔천 원짜리는 중급 수준의 저항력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단기 대응을 병행하시는 분들은 참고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시월 이십일일 분석했던 내용을 잠시 들어보았는데 당시 말씀드렸던 대로 사만 육천오백 원에서 매물 압박을 받은 흔적을 확인할 수 있으며 사만 팔천육백오십 원에는 소소한 저항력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해당 구간에서 저항을 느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만 사천이백 원짜리와 오만 팔천 원짜리에는 더욱 강력한 중급 수준의 저항력이 버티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장중 이십사 점 오 퍼센트까지 밀어붙였지만 강한 저항에 부딪히며 윗꼬리를 남긴 모습입니다. 결국 첫 번째 저항 라인인 오만 사천이백 원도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추량파가 제시한 저항 라인의 위력을 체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변곡점에서는 일정 비중을 익절했다가 조정 시 재매수한다면 추가 투자 없이 보유 비중을 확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금일 몸통보다 긴 윗꼬리를 남겼기 때문에 내일 장 초반의 흐름이 당일 향방을 결정지을 가능성이 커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준이 되는 라인은 장전에 분석하는 관계로 시간이 촉박하여 그동안 멤버십 회원방에서만 공개해왔지만 시간적 여건이 된다면 텔레그램을 통해서도 공유할 계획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차트 모습이 드라마틱한 쌍바닥을 그리고 난 이후 가파른 추세각도를 형성하며 대세 상승을 위해 초석을 다져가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반등 궤적이 특정 세력의 관리를 받고 있는 듯이 일정한 리듬 속에 탄력적으로 전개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금일 음봉이 나오기는 했지만 추세를 유지한 채 주요 변곡점까지 상승하는 기세와 함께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는 파동이 여전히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시월 이십육일 영상에서는 에이치엘비 주요 그룹주의 중단기 저항 구간을 상세하게 안내드렸습니다. 아직 시청하지 못한 분들은 해당 영상을 참고하신다면 에이치엘비 그룹주의 대응 전략을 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공매도 창구는 제이피모건이 총대를 메고 공세를 강화하며 상승분을 반납하는 데 일조한 모습입니다. 핵심 공매도 창구인 신한투자는 장 초반 잠시 매도세를 보였지만 심상치 않은 기류에 이내 발을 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제이피모건의 공세로 외국인은 오 거래일 연속 매도세를 이어가는 형국이었지만 기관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사일 이후 최대 순매수세를 보였다는 점에서 적지 않은 의미를 부여할 수 있겠습니다. 이 년여 만에 최대 매수세를 보인 기관의 수급을 주도한 것은 사모펀드였는데 이 부분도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사모펀드는 소수의 투자자를 대상으로 비공개로 운용되며 단기 시세보다 기업의 성장 잠재력에 집중하는 장기 투자형 자본에 해당됩니다. 구조화금융이나 메자닌 등 다양한 수단으로 전략적 매매에 집중하며 변동성이 큰 바이오 기업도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금일 나온 사모펀드의 강력한 매수세는 엘엠알 파트너스의 투자로 인해 에이치엘비의 신약 상업화 가능성이 높게 평가되었다는 점을 감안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엘엠알 파트너스의 투자와 함께 사모펀드의 수급을 통해 단순한 투기적 수급이 아닌 에이치엘비의 미래 성장성을 반영한 전략적 매수세가 작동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금일 나온 십삼 점 육팔 퍼센트 상승률은 이천십구 년 이후 이십육 위에 해당되는 기록이기 때문에 단기 대응을 병행할 때 기준축으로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금일 일제히 반등이 나와주면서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은 추세 반등을 가속화하는 모습입니다. 에이치엘비에 이어 에이치엘비제약 또한 이 차 씨알엘 직후에 하한가 자리를 돌파하면서 그룹주 내에서는 가장 강력한 상승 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금일 주가가 급등했지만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제약이 이제갓 이 차 씨알엘 당시 하한가 자리를 넘겼을 뿐이며 나머지 그룹주들이 아직 해당 라인을 돌파도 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상대적으로 지지부진한 그룹주를 예시하며 에이치엘비 그룹주의 특성상 선두그룹이 상승한 이후에 소외된 종목들의 키 맞추기가 동행되기 때문에 상대적 약세 종목들을 우려하기보다는 키 맞추기 포인트를 주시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금일 에이치엘비글로벌과 에이치엘비바이오스텝이 상한가에 안착하는 등 예상대로 키 맞추기가 나와준 모습입니다. 그룹주가 강세를 보이면서 에이치엘비는 포털사이트 검색순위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며 집중적으로 시장의 주목을 받는 모습입니다. 금일 코스피가 급락세를 보였는데 코스닥은 에이치엘비 그룹주들이 선방하면서 강세를 보인 모습입니다. 에이치엘비가 포함된 코스닥 시총 상위권 종목들의 동향을 보면 멤버십 추천 종목인 이오테크닉스가 이십 점 오 퍼센트로 강세를 보였는데 다음으로는 에이치엘비가 선방하면서 코스닥 지수는 물론이고 코스닥 제약섹터 강세를 견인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일억 원으로 팔억 원 만들기 이벤트 소식입니다. 지난 시월 십오일부터 공개 추천 이벤트를 개시하였는데 코스피의 급락에도 견조한 수익률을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일억 원으로 팔억 원 만들기 이벤트에 참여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추량파 텔레그램 채널에 입장하셔야 추천 종목과 장중 대응 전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멤버십 추천 종목은 삼 거래일 연속 다수의 종목들이 고점 익절과 저점 재진입을 반복하면서 투자 성과를 극대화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수익률이 비현실적으로 너무 높기 때문에 감이 안 오실 수 있겠지만 지수의 향방을 선제적으로 예측해서 주도주를 제시했기 때문에 가능한 추천 성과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추량파 채널은 추천 당일의 영상과 매매일지를 하루도 빠짐없이 공개하며 정직하고 투명하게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멤버십에 참여하시면 HLB 장기 매매 전략과 함께 단기 대응 전략 또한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HLB 그룹주가 적지 않게 하락한 상태이지만 HLB 단기 대응 수익률은 금일부로 오백 퍼센트를 넘긴 상태입니다. 투자 여건이 모두 다르겠지만 가용할 수 있는 자금을 수익률에 대입해 보신다면 추정 수익 금액을 유추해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멤버십에 참여하셔서 제시한 대로만 잘 따라주신다면 지금 보시고 있는 수익률은 여러분의 투자 성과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추량파 멤버십에 참여하시면 HLB 장기 대응과 단기 대응은 물론이며 추량파 최선호주를 추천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이용하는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하시려면 구독을 하시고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멤버십 회원에 즉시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